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어, 자기와 어, 구별되는 대상이 있느냐. 여기서는 성적 대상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성적 대상이 초기에 있었느냐 하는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자기 신체에 여기서 손가락 빨기 얘기를 들고 있는데 이때 자체성애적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body의 일부를 어, 성적 욕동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여기서 어, 어, 프로이드 얘기가 최초의 단계에서는 성적 대상을 갖고 있지 않다. 그것은 자체성애적이라고 할 때 그 같은 용어를 쓸 때 항상 잘 보아야 되죠. 성적 대상이 없다고 표현했지만 자체성애적이라고 할 때는 여기서 autoerotic가 하다고 하는 것은 자기 신체의 일, 신체가 자기 성애의 대상이 된다는 의미에서 성적 대상이 자기 신체의 일부라고 하는 이렇게 받아들일 때는 성적 대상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성적 대상을 외부 대상이라고 이해했을 때는 성적 대상이 없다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가 우선 자체성애적이라는 말 자체가 성적 대상이 없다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 자체가 자기 신체의 일부를 리비도의 대상이라고 삼는다. 성적 욕동의 대상이라고 삼는 점에서 외부 대상이 아니라는 점에서는 외부 대상을 갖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성적 대상을 갖고 있지 않다고 여기서 프로이드가 얘기하고 있는데 자체성애적이라는 말은 무언가 대상은 있는데 그 대상이 자기의 신체의 일부일 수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 없다고 하지만 없다고 하는 것 자체가 있다고 하는 것하고 서로 통하죠. 자체성애적이라고 할 때는 자기 신체가 성적 욕동의 대상이다 하는 측면에서는 이러한 대상, 대상의 범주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있다고 달 수 있고 없다고 달 수 있다. 우선 이런 혼란스러움이 하나가 있고.